야, 집은 이, 이 집이 좋다. 비어, 아니, 요 물이, 옆에 물이 또 좋아갖고, 물요.
물도 좋지요. 모자란다.
물이 너무 좋네. 계곡에서 물이 내려오는 게 너무 좋아요. 물 좀 봐요, 물. 이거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
다른 나무가?
아, 집이 사람이 안 살아요, 지금?
예, 안 살아요. 다리가 달렸는데 어째 나무가 왜 이래?
<clears throat> 이 집은, 어, 여기서 물이 나오네.
아니, 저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거 먹을 수 있는 물이죠?
예, 그럼요. 이거 저 꼭대기에서 우리 집까지 끌어내려서 먹는 거 물이에요.
아, 물 좋다.
우리가 먹는 저 하우스 지금 물 다 주고 하는 게 이 물이라니까요.
요, 여기는 뭐, 뭔 빈집? 이 집은
아, 그 전에 이 집이 저 창고로 뭐 썼던 거예요.
창고로 썼던 집이에요?
예, 예. 요 아저씨 살아계실 때 창고로 썼던
사람이 들어가 살아도 되겠네.
<laughs>
아, 깨끗한데요.
이야, 다.
그럼 이후에는 집이 없습니까?
골짜기는 없어요.
마지막 집이네요.
어이, 아유, 또 한 집.
골짜기.
예, 여기서는 이, 예, 예, 그렇죠.
아니, 요, 요, 이 골짜기에서는 좋, 좋다. 아, 이게 위치가 옆에 물이 흘러가고 마지막 집이라서 좋은데, 뭘 이렇게 데크도 만들어 놓고
처음에 요 아저씨가 살아계실 때는 이렇게 잘 해놨어요.
잘 해놨는데요. 지금 관리를 안 해서 그렇지, 요 계곡에 물이 좋아, 물. 물 내려오는 거 봐요, 물. 계곡에서. 물이 좋아요, 물. 이 집이, 그러면 이제 지금은 사람이 왕, 누군가 왕래는 하겠죠? 왔, 예?
지금 현재는 없어요. 지금 현재는 없어요.
왔다 갔다 하는 분이 없어요?
예.
그럼 관리는 누가 합니까?
관리요? 아니, 그냥 비어있지요.
아니, 그 이 집을 누가 산다 그러면은 팔겠네요.
예. 팔겠지요, 뭐.
여기는 보통 땅 가격이 얼마 정도예요? 이, 이 부분에는?
이 부분에 이렇게 물이 살살 흐르는 데는 보통 뭐 이십만 원도 받고 뭐 십만 원도 받고.
종, 정선보다 더 싸네요, 여기가.
여기 싸죠?
정선이 이 정도 되면요, 엄청 비싸, 비싸요, 정선은.
우리 집 있는 데가 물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십만 원이 아니에요.
물 때문에. 근데 이 집은 물이 있어 좋은데?
예. 이 집 물이 있어도. 아마 이 집도 빈 지가 한 오 년 됐어요. 오, 육 년 됐어요.
오 년요.
예.
뭐, 남의 집이니까 안엔 들여, 들여다 볼 수 없는 거고, 앞에 수, 수리를 해갖고 이렇게 유리로 돼 있습니다.
담궈서 못 들어가잖아요.
앞에. 뱀이 안 나오겠지?
<laughs> 그건 모르죠, 뭐.
이쪽에, 이쪽 옆에도 계곡이네.
아니, 일로, 일로,
아, 이건 뒤, 집 뒤에 쪽입니다. 뒤쪽. 뒤쪽 면. 저기 뭐 굴뚝이 있다. 굴뚝. 벽에 이런 동굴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동굴. 야, 어우, 저기는 산이 경사가 졌는데 무슨 저기서 물이 내려오나 봐요. 물 호수가 있습니다. 물. 물을 여기서 끌어다 먹나 봐. 이건 물 호수 같은데? 예. 물 호수 같아요. 물. 집이 유치가 옆에 계곡이 물이 있고 마지막 집이라 갖고 유치가 되게 좋은데 비어 있네요. 뒤에 쪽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오, 뒤에는 이렇습니다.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 이게 뭔 굴 같, 굴이 아니나? 이야, 여기 뭐 굴이 있다. 여기 뭔 굴이 있어요. 굴. 예? 굴이 있어, 굴. 이게 뭔 굴이나? 굴이 있습니다. 굴. 오, 무섭게 생겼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안석 돌맹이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나? 세면을 발랐나? 세면 바른 게 아닌데 원래 돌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자연석 돌입니다. 구멍이 뿡뿡뿡 뚫렸는데 굴이 있어요. 굴. 이게 뭔 육이오 전쟁 때 피난하던 굴이나? 야, 오, 무섭다. 야, 그 돌이 자연석이네. 저는 이게 세면 발란 줄 알았는데 세면 발란 게 아니고 자연석 돌입니다. 자연석. 특이하다. 뒤에 쪽은 이렇습니다. 동네 아줌마 동네에 빈집이 이렇게 좋은 게 있었네요. 여기 길은 포장이 됐습니다. 요 앞에 자동차 다니는 길이 저쪽으로 포장이 되고 저 위에 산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 건너다니는 다리, 다리, 저쪽에는 차가 다닐 수 있는 다리, 차가 다닐 수 있는 다리. 저는 무엇보다 좋은 게 물, 물이 좋네요. 물, 물, 물. 물이 좋아요. 물. 물이 좋아요. 저기 뒤에 가니까 뭔 굴이 있더라고요. 굴.
요건 이리, 이리 올라가면 어디가 나옵니까?
그냥 밭, 옛날 농사 짓던 밭.
농사 짓던 밭이 나와요? 일로 올라가면 옛날 농사 짓던 밭이 나온답니다. 조금만 맛배기로 조금만 여기 뭐 원두막식으로 농막식으로 창고, 창고나 지어놨. 어, 이분이 살아 계실 때 아주 꼼꼼하게 잘했었구나. 이거 흙, 이거는 흙집입니다. 흙. 흙입니다. 흙. 흙을 이렇게 싸말라갖고 무슨 황토방처럼 이렇게 지어놨네. 저는 제일 무엇보다도 탐나는 거는, 좋은 거는 옆에 계곡에서 물이 내려간다는 거. 예. 물이 내려간다는 거. 저기 뭔 하우스네. 아, 여기 뭐 농사 짓느라고. 어, 하우스. 이건 다리가 오래돼 갖고 삭았네요. 삭았어. 삭았습니다. 야. 이렇게 여기 농사 짓는 데 다니는 길도 그렇게 잘 닦여 있습니다. 이거는 뭐지? 아, 이게 뭐 수도, 수도원 여기 할 때 연결하던 밸브 그런 거네. 황토방집을 이렇게 잘 지어놓고, 다시 한번 보자. 굴뚝도 있습니다. 굴뚝. 불 때문에 아궁이 굴뚝. 어, 굴뚝입니다. 굴뚝. 이거 혼자서 이렇게 불 떼고 여기서 하룻밤 자면 아주 몸이 가뿐할 텐데 잘 지어놨습니다. 근데 집이 이게 비온 지가 꽤 오래됐답니다. 누가 이런 집은 누가 산다 그러면 아마 팔걸? 네, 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둥이 아줌마네 동네가 여기가 조용하고 집이 가구수가 그래 많지 않아 번잡스럽지 않아요. 번잡하지 않아. 번잡하지 않아 갖고 좋아요. 무, 물이 있어서 물이 있어서 좋아요. 물. 아, 요, 요 집도 좋다. 요 집도 좋아. 물 내려가는 거 보여. 물이 졸졸졸졸졸졸. 아주머니 지금 휴대폰 보시느라고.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집이.
<laughs> 지붕에 나무 큰 거 봐요. <laughs> 지붕에 나무 큰 거.
지붕에서 나무가 컸네요. 지붕에서. 지붕에서 나무가 크고 있어요. 지, 지붕에서. 어, 지붕에서 나무가 크고 있어요.
어머야, 요, 어머야.
뱀 있어요. 어디요?
쭉, 쭉, 독사, 쭉 움직이잖아요, 저.
오, 기간다.
어휴, 요, 요 까딱하면 밟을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와,
어디로 갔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이구, 요, 요 돌멩이 짚,
오, 절로 막 올라간다. 큰일 날 뻔했네.
돌멩이 짚으려고 하니, 어머야. 어이구.
뱀, 오늘 뱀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
이제는 모두 다 이리 담궈놓기 때문에.